여러분, 오늘 이제 할 스냅서킷 그 프로젝트는요, 94번 Light Dance Audio Override라고 하는 건데, 이거를 이제 한국말로 하면 override가 이제 전환 장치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이걸 한국말로 어떻게 번역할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더니 이 음성을 빛이 춤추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게 만드는 그런 회로 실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바꿨냐면 음성을 춤추는 빛으로 바꾸는 회로 실험, 이렇게 번역을 해봤습니다. 한번 여러분들하고 꾸미고 나서 지난번처럼 맨 마지막에 이제 그 부품 중에 하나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그 프로젝트 94번의 이제 회로도이고요. 회로도에 보면 여기 이제 배터리가 있고 여기 스위치 있고 한데 주요 부품들은 여기 마이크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칼라 오건이라 그래서 음성을 들어보면 그 음성에 따라서 여기서 이제 세 가지 빛을, 요 가운데 요거 하얀 점이 있죠. 요거에서 세 가지 빛을 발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거를 이렇게 꾸며서 실험을 이제 한번 해보고, 그 실험을 할 때 두 가지, 여기다 마이크에다 대고 이제 소리를 한번 이렇게 내서 이 칼라가 움직이는가 하는 것을 보기로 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렇게 오디오 잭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이 스테레오 오디오 잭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스마트폰이나 아이패드 같은 걸 연결해서 노래를 이렇게 틀으면 그 음악에 따라서 여기 이제 칼라가 이렇게 빛이 댄스하는 그런 서큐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여기 오른쪽에 있는 설명처럼 여기 설명에 있는 대로 이걸 이제 꾸미고, 꾸미는 것들은 지난번에 해봤던 것처럼 이렇게 생긴 판에다가, 이런 보드에다가 여기에 부품들을 갖다가 이렇게 꽂으면 되는 것들이죠. 꽂고 나서 실험을 한 다음에 그 이제 한번 설명을 할 텐데, 오늘은 어떤 설명을 할 거냐면, 자, 한번 보죠. 이렇게 실험 후 공부할 내용 해가지고 뭘 할 거냐면 마이크로폰과 음성. 마이크가 뭔지 여러분들 다 잘 알잖아요. 그죠? 이 소리를 내면 그게 이제 어디에 가서 나오게 만드는, 그래서 그 음성을 전기적인 신호로 바꾸는 건데, 그러니까 마이크하고는 음성하고는 뗄 수가 없는 것들이죠. 그래서 마이크가 무엇이고 음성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간략하게 나중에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지금부터 만드는 과정을 한번, 그리고 실험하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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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러분 그 꾸며서 실험하는 거 잘 봤죠? 잘 동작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꾸민 것들을 이제 보게 되면 여기서 이제 우리 그 여기 그 가변 저항 있죠? 이 가변 저항을 이렇게 움직여 가면서 요 마이크에다 대고 아까 소리를 이제 굉장히 세게 지르면서 요거 여기가 빛이 어떻게 변하는 것인가 하는 걸 보기도 하고, 이제 좋아하는 노래가 이제 방탄소년단 노래라서 아이패드에다가 BTS 노래를 이렇게 틀어서 여기다가 해놓고 요게 변하는 것들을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회로를 꾸며서 그 음성하고 음악하고 그리고 이제 빛하고의 어떤 관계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이제 IC가 이렇게 있어서 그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그 IC에 대한 것의 설명은 여기 이렇게 있고, 우리는 지금 어디예요? 여기 그 아이패드를 꽂은 것은 여기 인풋이라고 하는 여기다가 이제 오디오 잭을 연결해서 이렇게 꽂았고요. 이쪽 인풋에다가는 뭘 꽂았냐면 여기 마이크로폰을 이렇게 갖다 꽂아서 거기 마이크가 뭐 하는 거냐면 음성을 전기적인 신호로 바꾸는 거니까 그 전기적인 신호가 여기에 입력으로 들어가서 이 회로를 동작을 시켜서 여기에 빛이 변하도록 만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스냅 서큐트에 보면 이와 같은 정보들을 알려주고 있고요. 마이크로폰도 이렇게 생겼다. 그러는데 마이크로폰은 뭐라고 써있냐면 X1이라는 부품 표시가 돼 있고, actually 실제로 그 저항이다. 뭐 공기 공압, air pressure, 그래서 공기 압력을 이렇게 줘서 그걸 저항값을 변화시키는 그런 값들이다. 어디에서 어디까지 변하냐면 저항값이 보통 1kΩ에서 10kΩ까지 변하게 만드는 것들이다. 근데 뒤에서 보게 되면 이런 마이크를 만드는 장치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실험에서는 여러 가지 부품들이 사용되어 있지만 마이크를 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이크에 대한 그 자료들을 찾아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물론 마이크를 자세히 하려면 굉장히 복잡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간단하게 무엇인가, 어떤 원리인가 하는 것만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폰이라고 하고, 뭐 간단하게는 우리는 마이크라고도 하죠. 여기 마이크로폰이라고 영어로 써 있고, 얘는 뭐냐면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물리적인 소리를 공기 압력의 변화에 의해서 전기적인 신호로 변환해 주는 장치다. 결과적으로 소리를 뭘로 바꿔요? 전기적인 신호로 바꾸는 거죠. 근데 이거를 1827년, 굉장히 오래됐네요. 그죠? 지금 2022년이니까 1827년에 찰스 휘스톤이라는 사람이 처음 착안한 것이고요. 그리고 마이크로폰이라는 명칭은 작다. 작다가 영어로 마이크로죠. 마이크로. 그리고 목소리가 이제 폰이라서 두 개를 합쳐서 마이크로폰이라고 얘기를 했고, 뭐 마이크로폰은 그 동작 원리에 따라서 이제 여러 가지 형태로 만들 수가 있어요. 값싸게 만들 수도 있고, 뭐 굉장히 정확하게 만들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이라서 저항성, 콘덴서형, 광섬형, 압전형 이거 외에도 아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그런 것들을 다 공부할 예정은 아니고 간단하게 어떠한 원리에 의해서 하는 것인가 하는 것 두 가지 정도를 저항성하고 콘덴서형에 대해서만 잠깐 한번 볼게요. 자, 이 두 개의 그림이 있는데 왼편에 있는 이 그림, 여기 왼편에 있는 그림, 얘가 저항성으로 하는 거고 오른편에 있는 이 그림이 콘덴서형으로 하는 거예요. 뭐 이 저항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왼편에 있는 이 마이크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이제 원리를 보면 요 안에 카본 알갱이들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카본 알갱이 들어있고, 여기에 이제 그 목소리를 내면, 목소리 낸다는 게 뭐예요? 음파가 가는 거죠. 그죠? 음성, 음파, 사운드 웨이브가 이렇게 가게 되면 그 탄소 알갱이들을 눌러요. 이렇게 진동하면서 눌러요. 그럼 탄소 알갱이를 누르면 탄소 알갱이에 뭐가 변하냐면 저항값이 이렇게 변하게 되죠. 그런 저항값이 변하는 거에 따라서 저항이 변하면 오옴의 법칙에 의해서 여기 전류값이 변하게 되죠. 그죠? 그리고 나오는, 그러니까 음파가 여기 탄소 알갱이의 저항값을 변하게 만들어서 전기적인 신호가 바뀌게 만드는 그러한 장치가 이렇게 카본으로 되어 있는 그 저항성 그 마이크가 되겠어요. 근데 이건 옛날에 이제 쓰다가 지금은 이제 그런 특성이 아주 나빠요. 특성이 나쁘다는 건 뭐냐면 지금 나오는 소리하고 전기적인 신호하고 서로 똑같이 비례하게 나타나지 않는다. 모든 마이크는 다 조금씩 왜곡이 생기게 돼 있는데 너무나 많은 왜곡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뭐 알 수 있듯이 어떤 거는 얘기를 하면 그 소리가 별로 안 좋게 들리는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은 굉장히 값싼 그런 마이크가 되는 거고, 얘가 거기에 해당돼서 요즘에는 이제 옛날에는 기술이 좀 떨어져 있어서 값싸게 이걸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쉽게 쉽게 만들 수가 있어서 오른쪽에 있는 콘덴서형 마이크가 많이 쓰이는 겁니다. 이거보다 더 좋은 것들도 물론 있고요. 이 콘덴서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여기 저항 대신에 콘덴서인데, 콘덴서라고 하는 것은 뭐 조금 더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알아야 되겠지만, 이 콘덴서에는 전극 간의 간격에 의해서 그 안에 갇히는 용량, 전기 용량이 달라지는 거죠. 이제 전하의 용량이 달라져서 그거에 의해서 이제 그 전류값이 달라지게 만드는, 결과적으로 요게 이제 전극이 있는데 여기 앞면 전극이라고도 있고 여기 고정 전극이라고 있잖아요. 그러면 앞면 전극에 아까와 똑같이 음파가 가면 요 전극에 있는 판이 움직이게 되죠. 음파의 주파수에 따라서 이게 이제 압력을 받아서 움직이게 되면 전극 간의 간격이 달라지죠. 전극 간의 간격이 달라지면 거기에서 나오는 이제 전류값이 달라지는 그런 특성들을 갖고 있다. 그래서 왼편에 있는 것은 카본, 뭐 탄소 알갱이들을 갖다가 여기다 해놓고, 얘는 이제 유전체를 가지고 전극을 이렇게 곧 변화시키면서 한 그런 마이크가 되겠다. 이거 이외에도 이제 아까 봤던 광섬형, 압전형, 뭐 MEMS, 뭐 이렇게 조그맣게 만드는 마이크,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이크를 동작을 시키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뭐 음성이 있어야 되죠. 음성이나 오디오. 그러니까 오디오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럼 오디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생겼길래 여기에 음파가 가서 요 앞에 있는 전극들을 이렇게 누르는가, 음파가 압력을 가하는가 해서 음성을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음성인데 이게 뭐냐면 위에 그 파형이 있죠. 파형이 있는데 위에 있는 파형하고 밑에 있는 파형이 뭐냐면, 우리는 이제 요즘에 그 대부분의 음악을 들을 때는 스테레오로 듣잖아요. 스테레오라고 하는 게 뭐냐면 왼쪽 귀로 들어오는 거하고 오른쪽 귀로 들어오는 거의 파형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에 left L이라고 써 있고 여기 R이라고 써 있어서 left right, 그래서 왼쪽 귀에 들어오는 파형, 오른쪽 귀에 들어오는 파형. 아무튼 지금은 그런 스테레오를 설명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음파의 파형을 보면 이와 같은 모양들이 되어 있다. 뭐 이거는 사람마다 다 이 파형들이 달라서 음색이 달라지는 것들이죠. 음색이 다르다고 하는 것은 뭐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어떤 신호의 크기 그리고 주파수가 다른 그런 것들을 갖고 있죠. 그래서 뭐 우리가 지문, 이렇게 손가락에 있는 지문이 다르듯이 다 음색이 다릅니다. 아무튼 그렇게 생긴 음성 파형은 우리는 나누어 보면 이와 같은, 이게 뭐예요?
이게 사인파죠. 뭐 혹시 이렇게 생긴 모양이에요. 이게 사인파. 뭐 우리 그 수식으로 이렇게 써보면 뭐 여기 수식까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하는 것은 조금 그렇지만 여기 그 이렇게 생긴 파형들을 뭐 A 사인 이렇게 2, 2 파이 F T 이렇게 플러스 파이 이런데 여기 보면 앞에 있는 A 값이 크다고 하는 것은 얘가 이제 이 사인 파형의 크기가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그러면 요 A 값이 진폭이라고 하죠. 진폭이 크다고 하는 것은 소리를 굉장히 크게 내는 그런 것들을 뜻하고 있고, 여기 주파수 F라고 하는 것은 요거 이제 달라지는 거죠. 여기 이렇게 여기 있죠. 여기 봅시다. 이렇게 생긴 파형하고 이렇게 생긴 파형, 이렇게 생긴 파형 보면 점점 점점 주파수가 높아지는 거죠. 주파수가 높다고 하는 것은 뭘 얘기를 하고 있냐면 하는 소리하고 이 하는 소리하고 높은 주파수를 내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피아노 건반에 보면 도 한 옥타브로 올라가게 되면 한 옥타브가 주파수가 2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거를 또 치면 또 주파수가 2배가 되는 그런 값들을 갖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소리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진폭하고 주파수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런 특성들을 갖고 있다. 이런 것들이 어디에 들어간다고요? 마이크에 들어간다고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긴 것을 이렇게 뭐 우리가 이렇게 복잡하게 음성 파형을 이렇게 갖다 두니까 굉장히 복잡해 보이죠. 그죠? 그런데 이거를 분해해 보면, 수학적으로 이렇게 분해해 보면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를 다 합치면 아무거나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다 사인파, 그러니까 굉장히 깨끗한 사인파의 크기하고 주파수만 변화시키면 아무 파형이나 만들 수가 있다. 그거는 뭐예요? 요즘에 AI라고 하는 거 이런 거 보게 되면 가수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럼 그 가수가 실제로 목소리를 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사인파의 크기와 주파수를 사람들이 듣기 좋은 그런 음성으로 만들면 좋은 음성을 가진 그런 AI 가수가 나올 수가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우리가 인위적으로 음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 물론 이제 이걸 더 가면 우리 음성 이렇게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이 들을 수 있는 가청 주파수가 있고 뭐 초음파가 있고 뭐 이렇게 하고, 그리고 그런 것들의 그 음성 인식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 복잡한 기술이지만 여기에서는 간단하게 이런 것들이 있다. 특히 지금 오늘 했던 실험은 이런 음파를 가지고 마이크에다 대서 얘기를 하면 그 마이크에서 전기적인 신호로 바뀌고 그 전기적인 신호가 아까 그 칼라로 바뀌는 장치가 있었죠. 그죠? 그 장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빛이 이렇게 변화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다. 뭐 우리 그런 빛들을 가지고 여러 가지들을 하고 있어요. 분수쇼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할 때도 변하고 있죠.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 것들에 의해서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기본이 되는 내용들이 되겠다. 자, 여러분들 혹시 오늘 들었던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놓으면 답변을 해줄 예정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관련된 영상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최종 화면에다 이렇게 올려놓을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유용했다면 구독을 여러분들이 하게 되면 다음에 계속해서 나올 것들을 용이하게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